이번 동영상에서는 삼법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삼법인 중 일체개고부터 설명하자면 일체개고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고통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고통스러운 감정만 고통이 아니고 쾌락도 고통이라고 불교에서는 말합니다. 그 이유는 쾌락이 끝나면 공허와 고통이 다시 밀려오고 쾌락은 영원하지 않고 일시적이기 때문입니다. 고통, 쾌락, 고통도 쾌락도 아닌 감정, 이 세 가지 감정이 모두 고통이므로 일체개고라 합니다. 일체개고에서 고통을 여의고 열반으로 가는 지혜가 삼법인 중 제행무상 제법무아인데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행무상은 모든 존재는 영원하지 않고 고정돼 있지 않으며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의미로 산이 평지가 됐다가 개울이 되기도 하므로 이것이 산이다 평지다 물이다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는 공성이 세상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. 제법무아는 우리는 끊임없이 변하고 서로 인연에 따라 연기하여 존재함으로 나라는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. 결국 공, 무아를 알고 체험해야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삼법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삼법인의 의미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일체개고, 제행무상, 제법무아 세 가지가 핵심이고 이것이 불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라고 인증하는 의미에서 삼법인이라 불립니다.